이제는 하느님을 뵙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물을 터이니 내게 대답하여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욥기 42장 4절에서 6절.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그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그와 동행하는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으나 아무도 보이지 않으므로 말을 못하고 멍하게 서 있었다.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7절. 그를 따르는 자들이 그에게 물었다. 우리가 금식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구제는 해야 합니까? 음식 금기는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마음에도 없는 거짓말을 하지 말라. 그리고 너희가 싫어하는 것을 하지 말라. 모든 것은 하늘 앞에 드러나 있기 때문이다. 감추인 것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고 덮인 것은 벗겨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도마복음 6장 1절에서 6절. 나의 연구가 나를 기독교로 개종시킨 것이었다. 이 둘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또 뒤섞여 있다. 르네 지라르. 오늘의 기도. 다마스쿠스로 가던 바울과 재앙을 만나 땅바닥에 주저앉았던 욥은 지식으로만 알던 하느님의 실제를 경험했습니다. 하느님을 지식과 언어로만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실존하는 하느님을 경험하는 데서 우리는 지금까지의 종교적 편견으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진리를 탐구하고 연구하는 우리의 삶이 예수의 현현과 어우러져 하느님의 진리가 오늘 나의 인격이 되고 삶이 되는 믿음의 사건이 일어나게 하소서. 마음에도 없는 위선적 종교 활동이 멈추게 하시고 예수를 경험하는 인격과 삶이 드러나는 믿음의 실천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주도하게 하소서. 모든 것이 얼어붙은 차가운 길바닥에서도 생생하게 살아있는 예수의 발걸음을 걷는 민중들과 함께 하느님 나라 이루어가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